오늘은 그 농도차 전지 그 실험을 위해서 이론을 먼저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인 목표는 네른스트식. 네른스트식이 뭐냐면 그 농도에 따라서 그 표준 환원전위가 같은 물질이라도 전위차가 생겨서 전류가 흐른다는 내용의 그 공식인데요. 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깁스 에너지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뭐 알아서 배우시고 오시고요. 그건 다 초등학교 때 하니까.
오우야.
<laughs> 자, 먼저 깁스 에너지 델타 G는 마이너스 N E F. 자, 여기서 E는 여기 전지의 전압이고 얘는 이동한 전자 몰수. 얘가 그 패러데이 상수라고 있어요. 뭐 96 어쩌고저쩌고 쿨롱 per 있어요. 아무튼 나중에 찾아보시면 나오고요.
선생님 공식 유도해 주세요.
공식이요. 그러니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시작인데. <laughs> 네.
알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그러니까 그 이 자유에너지란 게 우리가 그 얼마나 분자들이 뭐 결합 에너지니 뭐 이런 걸 다 빼고 그냥 얼마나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그 에너지잖아요. 깁스 자유에너지가.
예.
그러니까 이 남는 에너지는 여기서 그 화학전지에서 다 전류가 전자가 하는 일로 다 바꾸잖아요. 그러니까 전자 P는 T dot V dot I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가 V가 결국 이긴 거예요. 얘랑 I는 dQ dT니까 T가 사라지니까
엥? 저 P가 뭐예요? 인류?
1 한 1 그래 W가 쓰는 게 좋겠네요.
예. P는 충분히. <laughs>
자, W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얘 결국엔 그 전하량이랑 전류랑, 아니, 전류가 이렇게 됐고, 전하량이랑 그 전압이 남아요 결국에는.
예.
근데 전자도 몰수가 있는데 얘가 그 패러데이 상수가 몰수에 따른 그 전하량이거든요. 그러니까 F를 곱해주고 이동한 전자 몰수랑 전압을 곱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근데 그래서 그 1은
일은
음수가
이거 계와 주위의 관계가 물리와 화학이 좀 다르죠.
더하는 거였나? 네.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더하는 거였나? 1이? 1을 어차피 해준 게 마이너스였나 화학에서.
화학에선 주위에서 해줘야 플러스지.
그러니까 그치. 응.
음.
그러니까 얘는 걔가 이렇게 있고 여기 지금 우리가 여기서 지랄하는데 여기 밖으로 내보낼 거 아니야 1을. 그러니까 마이너스인 거죠 이제.
예. 그쵸.
그러니까 work은 결국엔 얘가 에너지일 거 아니에요, 에너지가. 그러니까 에너지는 똑같으니까 델타 G가 결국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표준 전지 전위를 알아야 되는데 표준 깁스 에너지랑 똑같은 거예요, 결국엔.
예.
그 뭐냐, 그 기억이 안 나네. 그 표준 전지 전위라고 하는 애고요, 얘가.
예.
앞으로 표준 붙은 건 다 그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표준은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건가요?
아주 이상적인 상태요. <laughs> 그러니까 아주 그 표준 환원 전위에서 표준 환원 전위를 기반으로 하여서
<laughs> 예. 그거 있지 않아? 막 수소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표준 환원 전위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 혹시 한번.
걔는 그래요.
다들 초등학교 때 배우셨죠?
<laughs> 한번 <laughs> 옥수섭이 한 번씩 읽고 오고.
예. 그 초등학교 다들 뭐 이제 다들 꿈이 막
뭐
뭐 의사 정도 되면은 다들 읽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표준 환원 전위에서 표준 산화 전위를 빼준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음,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얘 구분은 나중에 알아서 배우셔서 해야 됩니다. 얘는.
빼는 순서가 저렇게 되는 게 중요한가요?
안 그러면 전위차가 음수가 돼서 나중에 제가 설명할 자발성이랑 비자발성이 좆될 수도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해도 이게 씨발 왜 안 되지? 이런데 알고 보면 이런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거 깁스 에너지와 매우 큰 연관이 있어 보이는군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자발적인 게 되게 중요하죠. 뭐. 그래서 뭐 연애도 자발적으로 해야 되고.
오우야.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 왜 세상에 엔트로피가 감소하는, 아니, 감소하는 소리가 들리죠?
그렇게 말입니다. <laughs> 다 G0가 0일 때 여기 자발적이죠?
예,
그러니까 그 얘가 지금 음수니까 요 부분이 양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예요. 뭐 초콜릿 쿠키 한 개 뭐 담배 한 보루 <laughs> 이런 게 있지, 담배 마이너스 한 보루 이런 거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몰수 똑같아요.
그렇죠.
마이너스 1몰 이런 거 없이 그냥 얘도 양수인 거예요, 결국엔. 얘도 양수고. 그러니까 얘가 제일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가 양수 부분이 되는데 여기서 음수 부분이 돼버리면 그게 좆된 거예요, 여기서.
패러데이 상수 양수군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그 상수 값이기 때문에 뭐 양수인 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어쩔 수 없죠.
네.
음.
자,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델타 G가 0 자발인 걸 알고, 그 반응지수 Q랑 K 관계가 되게 중요한데 얘가 1보다 작아야 돼요. 그 뭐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가 평형 상태일 때 각각의 농도 비고 얘가 그냥 지금 현재 상태의 농도 비인 거예요.
바뀐 거 아니에요? Q가 현재,
Q가 그러니까 아니지. Q가 반응지수니까 K가 평형이야.
K가 평형.
K가 평형이었나?
왜냐면은 우리가 보통 다 K로 쓰잖아.
아니지. Q가 평형이었어.
응?
자, stop. <laughs> Q가 얘가 지금 현재 상태인 거예요. 아까 말이 바뀌었는데 얘가 지금 표준적인 상태일 때의 그 농도 비니까 이렇게 된 경우에는 요 새끼가 지금 생분의 반이니까 얘도 생분의 반이고, 그러니까 지금 분자가 크든지 분모가 작든지 해야 되니까,
아, 예. 그쵸.
그러니까 얘가 얘에 비해서 분모가 커야겠죠? 양 작으려면? 그 반응물이 많으니까 생성물로 가는 쪽이 커진 거예요. 그 르샤틀리에인가 그것 때문에 그래. 르샤틀리에 원리 때문에. 자, 그러니까 요걸 잘 기억해두면,
그쵸. 예. 그 다음에 알려주신 내용은 대충 뭔가요?
근데 여기서
예시를 하나 들어주는 게 어떨까요?
뭔 예시를
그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아연 환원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구리 환원 뭐 이런 거.
뭐 어디 좋은 예가 있을까요?
간단한 예시 하나.
봅시다. 징크 CO N 플러스 Cu2 플러스가 있어요.
예.
그럼 얘는 아이씨, 반쪽 반응이 다 갑자기 씨.
환원 그 이거를 이렇게 당겨.
어떻게
칠판을 당겨가지고 여기서 써. 여기다가 내가 잡아줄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반쪽 반응식을 써보면 COC 플러스가
산화가 oxidation인가?
네, 옥시전을 얻는다는 의미에서 oxidation이에요. 맨 처음 정의가 산소를 얻는다 정의였으니까 그래서 유래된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쵸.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엔 두 개 합쳐주면 이렇게 날라가고 ZN 2 플러스 플러스 CU가 나오는 거예요, 결국엔.
예. 이거 가우스 소거법을 이용하면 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군요.
<laughs> 정리를 잘.
기본 행연산을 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뭐 예시를 들어두고.
예. 아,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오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컷. <laughs>